이번 주 처음으로 실패하나요? 그렇죠. 아직 끝나지 않았다. 바로 금리빨로 변신으로 멘징한다. 자, 아프리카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플렉스 형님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일 생방송 한번 진행해 볼게요. 오늘은 캠 없이 형님들 갈 것 같습니다. 킹구물깨로 대체하고요. 오늘 기다렸죠? 에, 드슬과 데스 인형 도전을 과연 생 다이아가 아닌 패키지만으로 드슬 데스에 도전할 수 있느냐, 그날이거든요. 자, 일단은 보스 레이드 하던 거 마저 하고, 에, 한번 패키지로 노려볼게요. 자, 일단은 보스 잡으면서 도전이라도 할 수 있으려나. 아, 안 될 리가 없죠. 일단은 패키지 나온 거 구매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계산해보니까 삼만 몇천 다이아 들어가더라고요. 주말 패키지 만 육천 다이아치는 구매했고요. 자, 요거 플러스 숲의 요정 스킨 패키지, 꿈의 여왕 스킨 패키지, 일단 이거 구매해주고 오만의 탑 전투 보물 상자는 잠시 뒤에, 어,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일단은 인형 스킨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떤 게 나왔는지 봅시다. 드리밍 퀸. 아, 약간 서크, 서큐버스 퀸을 좀 해놓은 것 같네요. 서큐버스 퀸 미니어처 버전. 요정의 손 포매트. 바포매트인데 누가 봐도 바포매트인데 사탕 들고 있네요. 요게 좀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생겼네요. 인형이, 인형이 웬만한 캐릭터만 해요. 누가 보면은 전설 인형인 것 같네요. 에? 스킨상으로 보면은 인형이 전설 인형처럼 생겼어요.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메인 이벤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패키지, 이번 주 수요일 패키지로 과연 이번에도 실패하지 않고 영변 영인을 뽑아서 드슬데스 try까지 가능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가져가자. 예, 두 개는 바라지도 않아요. 예, 일단은 첫 번째 관문인 패키지로 영변 영인 뽑기부터 갑니다. 패키지 실패를 모르는 남자, 시원시원하게 바로 가겠습니다. 어, 인형 뽑기가 먼저 나와 있으니까 인형부터 바로 갈게요. 열한 번짜리 열두 번 다이아로 환산하면은 대략 한 만 오천 다이아어치, 만 오천 다이아어치 갑니다. 갑시다. 오, 시작과 동시에 좋아요. 일단은 첫 끝발 좋습니다. 마법 인형. 자, 시작과 동시에 시원하게 가져가면은 편안해지죠. 아오, 희귀. 대왕 코카트리스 컬렉이었나? 자, 빨간 장판만 나와주고 영웅 한 마리면 됩니다.
패키지로 영웅 한 마리만 시원시원하게 갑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인가? 아, 빨간색 한 번만 더 주라. 아이씨, 첫끝발이 개끝발. 대왕 코카트리스도 중복이었나 보네요, 일단. 야, 이거 도전할 기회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구나. 변신 뽑기가 많지 인형이 많지가 않네요. 자, 이번에는 고급 인형 뽑기. 야, 인형은 오늘 힘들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여기서 나와줘야 되는데. 자, 하나씩 차근차근 열과 성일 다해서. 아, 이번 주 패키지는 싸늘한데. 아, 씨. 자, 일단 이번 주 인형은 또 다음 주를 기약할 정도로 힘들 것 같은데 합성으로 한번 봅시다. 고급 인형 여섯 개. 와, 원래 이거 결대로 가나 이제. 원래 패키지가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원래 이렇게 나오고 지금까지는 제가 잘 나온 건 맞습니다. 자, 스물아홉 번 희귀는 세 마리 중복되어 있고 스물아홉 번의 확률대로라면은 희귀 세 마리가 나와줘야죠. 세 마리 이상만. 자, 결대로 가나요? 아, 두 마리 오늘 진짜 안된다. 자, 일곱 마리 중에서 파란거! 시원하게 처음부터 파란색에 치는 법이 없네요. 고급. 자, 희귀는 한 번 도전할 수 있네요. 희귀는 한 번 도전 가능하고, 잠시만요. 마법인형 희귀 뽑기 카드 확정 카드거든요. 일단 희귀 확정 카드 뽑아봅니다. 이렇게 하면은 중복 나오면 두 번 도전할 수 있겠네요. 대왕 코카트리스 중복이 나와주면서 시원시원하게 바로 갈게요. 자, 바로 영웅으로 갑니다. 일단은 맞춰놔야 내가 기분이가 좋아질 것 같아요. 두 마리 성공 확률은 십일 퍼센트. 자, 두 마리 갑니다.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만 중복으로 나오면은 데스 인형 도전 try가 가능합니다. 가자! 아, 얼어붙은 거대한 괴물은 제발! 아우씨, 안 나온다. 자, 일단 인형은 조졌지만은 아직 변신이 남아있습니다. 이번 주는 변신만 한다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열한 번짜리 스물일곱 번, 거의 한 사만 다이아급 가보도록 합니다. 지금까지는, 지금 안타라스 와가지고 지금까지는 단 한 번도 영변영인 중에 한 마리라도 못 뽑은 적은 없었거든요.
그렇죠. 장판 좋구요. 시원시원하게 가자 그냥. 자, 금리빨 참네요. 노련한 포노스 오크투사 컬렉션. 일단 컬렉션 하나 가져가고요. 빨간 장판을 못해도 못해도 세 번은 봐야 되는데 일단 마방 일 올라갔네요. 컬렉션으로. 어, 패키지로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었는데 이번 주 처음으로 실패하나요? 그렇죠. 아직 끝나지 않았다. 바로 금리빨로 변신으로 멘징한다. 아우, 안 웃어. 메르키오로 있는 거고요. 아, 한 번만 더 주라. 한 번만. 왠지 이번 판에 나올 것 같다. 그렇지! 자, 아직 몰라요, 형님들. 아직 모릅니다. 영웅 변신 중복 한 장만 있으면 데스나이트 도전. 금리빨 한 번만. 아우, 존나 참네, 씨. 포노스 오크 마법사 있는 거. 자, 아직 한 발 남았어요. 마지막! 자, 이제 고급 변신 뽑기 열한 번 남고 합성 남았거든요. 와, 이번 주 패키지로는 별대로 가는 것인가? 가봅시다. 빨간 장판 한 번만. 아, 패키지로 무과금 난 적 한 번도 없는데 나 이번 주인가? 하필이면 오늘인가? 드슬데스 트라이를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아씨. 자, 합성으로 승부를 봐야겠네요. 자, 일반은 육십 마리 중에서 열한 마리 잘 나온 편. 자, 고급 사십 마리 중에서는 확률상으로 네 마리에서 다섯 마리가 나와줘야 됩니다. 일단 아이나사드 신도 한 마리. 아, 네 마리 확률대로 나왔네요. 자, 영웅 인형은 총 세 번 도전 가능하네요. 마일리지 없이 세 번 도전 가능합니다. 시원시원하게 바로바로 갑니다. 한 마리만 나오면 돼요. 한 마리만. 중복으로 한 마리만. 자, 오늘 처음으로 패키지에 무과금이 나나요? 자, 마지막 한 번 도전. 아, 패키지로 처음 무과금 나왔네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승부수를 던질 겁니다. 전설 아티팩트, 에? 필요 없어요. 어차피 삼 퍼센트 올라간다 그래도 안 뜰 사람은 안 떠. 자, 마일리지가 있기 때문에 마일리지로 여러분들 그냥 할게요. 오늘 둘 중에 한 마리는 도전해보고 뜨든 안 뜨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요렇게 안 되는 날에는 결국에 크게 한 방 준다 생각하고, 자, 마법 인형을 할까요? 영웅을 할까요? 마일리지 그냥 쓰겠습니다. 인형 변신은 어차피 충분하니까 영인, 영변으로도 충분하니까 인형으로 그냥 사겠습니다. 마법 인형 뽑기 가보겠습니다. 중복 나올 확률이 어, 높겠죠? 갑시다. 인형으로 가겠습니다. 인형으로 바로 갑니다. 일단은 무조건 해골바가지 나오고 확정카드이기 때문에 과연 와, 여기서 컬렉션 우천이가 나오네. 데미지 리덕무실 침묵내성 삼 퍼센트 피브이피 물리방어력 일이 올라가면서 씨발 도전을 못하네요. 자, 어쨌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 오늘 드슬데스 한 번쯤 try 해볼 것이다. 최소 못해도 중복 한 마리 나와가지고 둘 중에 하나는 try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기대감을 가지고 가네요. 어저께 엔씨 형들이 제 방송을 봤나봐요. 제가 내심 그랬거든요. 어차피 여기에서 이거 드슬데스 try 만약에 오늘 패키지로 나와가지고 드슬데스 try 하고 나면 이제 컨텐츠가 떨어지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나마 패키지 나올 때마다 드슬데스 어그로라도 끌 수 있으니까, 어그로는 아니죠. 실질적으로 나오면 도전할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차라리 그냥 오히려 좋습니다. 예, 요렇게 또 뭐 오늘 또 이렇게 하나 가져갔으니까.
떠밀리듯 흘러.